국가의 미래를 책임질 동력은 바로 과학기술입니다. 한국의 연구개발 두뇌가 밀집한 대전의 대덕특구 현장을 찾아서 그들의 생생한 숨소리를 담은 MBN 기획 대덕특구 지금은 시간인데요. 우리나라의 원자력 첨단 기술이 상업화로 연결돼 해외에서 인정받은 사례를 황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약재가 농축된 화장품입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한약재를 우려낼 때 발생하는 어두운 색깔을 방사선을 쏘여서 없애는 첨단 기법이 사용됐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이 개발한 특허 기술로 한방 성분에 열광하는 미국과 일본에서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액은 372억 원. 원자력연구원의 기술과 한국콜마의 자본, 또 해당 기업 생산의 3단계 분업이 유기적으로 진행된 사례입니다.
고객이 요구하는 기술을 저희들이 원자력 연구소에 의뢰를 하면 원자력 연구소에서는 그걸 참고로 해가지고 좋은 기술들을 개발해 저희들에게 주는 이런.
이와 같이 공공연구기관이 보유한 기술을 사업화하는 회사를 연구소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 제도는 연구기관의 탁월한 기술이 왜 창업으로 연결되지 않느냐는 물음에서 출발한 대덕특구만의 특수한 제도입니다. 2005년 1호 기업 출범을 시작으로 현재 19개의 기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덕특구 내에 위치한 기관으로 국한됐던 연구소 기업 설립 자격이 올해부터는 전국으로 확대돼 경쟁력이 높아질 전망입니다.
2015년까지 60개의 연구소 기업이 설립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매출도 5천억 원 이상이 창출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원천 기술을 보완하는 연구개발비 지원도 확대됩니다. 또 벤처기업의 사업 아이템 구상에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연구기술의 상업화에 한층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MBN_뉴스 황주윤입니다.